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니코의 니코피 pen name 논란이 있어가지고 난리가 났었는데, 사쿠라 미코가 먼저 불편한 심경을 드러내면서 화를 냈기 때문에 미코피가 난리 친 거다. 결국에는 미코가 시켜가지고 논란이 된 거다. 사쿠라 미코야, 니만 괜찮았으면 아무런 문제 없었을 텐데 니가 꼭 그렇게 불편한 심경을 드러내가지고 새로 데뷔하는 후배의 앞길을 막아야겠냐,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니코피 논란이 뭐냐? 데바이스 이기생 코가네이 니코가 pen name 정하는 과정에서 니코피를 선택했다가 논란이 터졌어요. 왜냐면 호로라이브에서 이미 미코가 미코피라는 pen name을 쓰고 있었거든. 숫자 2가 쓰여있는 거는 니코고 이거는 미코입니다. 발음으로는 잘 안 들릴 수가 있으니까 확실하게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미코피들한테 항의를 어마어마하게 받아가지고 결국에는 니코가 pen name을 니코 땅으로 바꾸기로 했다. 이런 논란입니다. 일단 현재 미코치가 욕을 엄청나게 먹고 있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미코야, 네가 불편한 심경을 드러내가지고 니코가 욕을 먹는 거 아니냐. 데뷔한 지 하루 만에 니코가 욕을 먹어야겠냐? 너 지금 니코가 전생이 100만 유튜버라고 해가지고 견제하는 거냐? 이러면서 후배 챙겨주진 못할 망정 이런 식으로 후배 욕먹이게 했다고 지금 욕을 처먹고 있다 이거죠. 어이가 없죠. 이게 뭔 개소리가 싶죠. 그리고 이거 가지고 나한테도 뭐라고 하더라고. 너 미코피라 가지고 너 지금 미코 편드냐? 내가 미코가 어른스럽게 나서가지고 문제가 더 커지지 않게끔 수습을 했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더니 미코 편든다는 소리를 하는 거야 내보고. 어이가 없더라고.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요 사건이 터졌던 니코의 데뷔 방송에서 호로라이브 멤버들이 이 후배들의 방송을 응원하기 위해 가지고 동시 시청을 하고 있었습니다. 데바이스 이기생을 응원하기 위해서 자기 채널에서 동시 시청 방송을 했었는데, 호로맨 중에서 후부키, 포루카, 오카요, 코로네, 미코, 스이세이, 리그로스 멤버들이 이런 식으로 방송을 켜가지고 동시 시청을 하고 있었어요. 때문에 이 니코피 염상이 터졌을 때 염상도 실시간으로 리액션이 그대로 방송에 송출이 됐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니코피로 하겠습니다 이러니까 후부키가 어이 그만해라, 그러지마, 그냥 니코 땅을 하라고. 야, 니가 미코피로 해버리면 복잡해진다니까. 니코피로 하지 말고 니코 땅으로 해 이러고, 포루카는 야 근데 니코피는 소문자 피를 썼으니까 오히려 미코피랑 구분을 하고 있는 건가? 야 그런 건가? 막 이러면서 얘네들이 엄청 당황을 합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니코가 모르진 않겠지, 이거는 개그 치는 거겠지, 그런 채팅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그 채팅 가지고 노는 거겠지, 리액션 하면서 키리누키 각을 보는 거겠지 하면서 막 웃으면서 별거 아닌 것처럼 에이 저게 될 리가 없지, 매니저도 보고 있는데 그쵸, 매니저가 말리겠지 하면서 난리 난다고 이제 리액션 막 하면서 웃으면서 봤었단 말이야. 근들감 막 떨면서 그랬단 말이야. 그랬는데 갑자기 니코가 매니저한테 잠깐 확인 좀 해볼게요 하다니 이제 끝나겠구나 했는데 매니저가 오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니코피로 결정하겠습니다 이래버린 거야. 그랬더니 애들이 갑자기 입을 꼭 다물어. 갑자기 조용해집니다. 왜냐면 여기서 입을 열었다가는 키리누키 될 거거든. 여기서 내가 입을 열면 호로라이브 멤버들도 비난했다라면서 키리누키 돼가지고 리액션으로 다 퍼질 거거든. 니코가 잘못했다, 호로라이브 멤버들도 그 잘못을 지적했다 이러면서 내 발언이 잘려가지고 니코를 욕먹이는데 사용될 거라서 애들이 입을 꼭 다물었다니까. <laughs> 그리고 이제 중요한 미코는 어떤 식으로 반응을 했냐. 자, 미코도 니코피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다메다요 이렇게 말합니다. 안 된다고 이러고 니코랑 스이세이가 같이 놀라가지고 에? 어? 어? 에? 에? 어? 어? <laughs> 이렇게 말을 해요. <laughs> 그러면서 스이짱이 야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로 니코피로 결정이 나겠는데 하니까 미코도 니코피가 돼버린다. 에? 에? 누군가 멈춰봐. 저거 그만 하지 말라고 해봐. 야 후작했나요? 막 이러면서 웃기지 말라고, 이게 뭔 일이냐 막 이럽니다. 스이짱이 웃기다고 옆에서 막 깔깔거려요. 야, 여기까지는 자기들도 다 이거 장난인 줄 알았어. 근데 갑자기 매니저한테 확인해보더니 매니저가 오케이라고 했다고 하니까 싸해졌다가 그런 다음에 채팅창에서 난리가 나니까 이제 니코도 눈치 깠어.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본인도 깨달은 거야. 채팅창이 불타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니코가 마지막으로 그러면 각 방면에 확인을 해보고 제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거 바뀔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미코랑 스이세이가 이제 와서 웃기 시작하죠. 각 방면에 확인한대 낄낄낄 이러죠. 미코가 아, 저 하면 안 되는데 좀 멈춰줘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스이짱이 야, 각 방면에 확인을 한다고 했으니까 너한테 연락 오겠는데? 염상의 당사자잖아. 너한테 연락 올 듯 이러니까 미코 맞네, 나한테 오겠네 이러면서 막 깔깔 웃으면서 야 하지 말라고 어? 저런 식으로 나쁜 장난에 어울려주지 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미코는 압니다. 미코는 지금 이 염상을 터트린 계기가 자기 팬덤 미코피 놈들이 짓거린 저지른 채팅에 의해 가지고 불이 붙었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런 채팅을 쓰더라도 받아주지 마라 니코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방송 보고 있던 미코피들이 당연히 니코피는 쓰면 안 되지, 미코피 짝퉁이잖아 이러니까 미코가 다시 미코피들한테 멱살 잡기 시작하죠. 그러면 안 되지가 아니라 새끼들아, 니가 한 거잖아. 니들이 해놓고 후작겠나요 마지대 막 이러면서 개패입니다. 너네들이 남의 방송 가서 폐를 끼쳐가지고 지금 난리 난 거잖아. 이러다가 진짜로 니코피가 되면 너네들 책임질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코피가 미코 올해 미코 호코라시요 이럽니다. <laughs> 하즈카시요가 아니라 부끄럽다가 아니라 나 미코가 자랑스러워. 신인들 또 미코피를 뺏겨가지고 니코피로 하려고 하는 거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빅한 존재가 되었구나. 나 자랑스러워. 이러니까 미코가 빡쳐가지고 헛소리 하지마 이 새끼야! 이러고 있어요. <laughs> 이것도 다 퍼포먼스긴 한데 일단 이 미코피의 발언은 아까 말했듯이 미코가 니코를 싫어해가지고 욕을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니코가 니코피를 해버리잖아? 그러면 난리가 날 걸 아는 거야. 그리고 그 난리가 난 거를 내가 엮여가지고 내가 저런 식으로 팬 관리를 못해가지고 미코피들이 난리 쳐가지고 저런 염상이 터졌고 결국에 나도 욕먹을 거 알고 후배한테 욕먹일 만한 불씨를 제공한 것도 맞기 때문에 남한테 피해줄까봐 안절부절 못하는 거다 이거예요. 제가 혹시 미코피가 내 팬네임인 거 모르나? 모르고 저런 실수를 했다면 결국에는 그 실수를 만든 거는 내 팬인 미코피가 가가지고 친 채팅 때문에 그런 거잖아. 그래가지고 난리가 날 거 뻔히 아니까 저렇게 말한 겁니다. 게다가 니코가 니코피로 정했는데 알고 보니까 사쿠라 미코의 팬덤이 미코피라서 내가 표절 소리를 듣고 있다? 이러면 니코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 야, 선배 팬네임이랑 똑같네? 그럼 바꿔야겠다. 기분 나쁘다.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미코는 걱정이 됐던 겁니다. 그쵸? 이거는 니코한테 화를 낸 게 아니라 니코의 방송을 방해한 미코피들한테 낸 화다 이거죠. 미코피한테 소리친 거예요. 기분 나빠가지고 니코한테 소리친 게 아니다 이겁니다. 그리고 니코는 호로라이브 팬이에요. 실제로 오카유 좋아한다 하기도 했었고 카사이 미쿠로 방송할 때도 호로라이브 버튜버 이야기를 좀 했었습니다. 물론 오디션 본다 하고 그러면 어느 정도 호로라이브를 좋아하는 척하고 자기 환생에 대한 힌트를 주려고 그런 이야기를 한지 모르겠지만은 그 당시에 방송에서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던 게 발굴이 현재 되고 있다 이거죠. 게다가 호로라이브에 대한 지식도 어느 정도 있긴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거 장난인지 아닌지 긴가민가 했던 거야. 진짜로 몰라가지고 니코피를 하는 건지 아는데 일부러 장난을 치는 건지 긴가민가 했었다 이거죠. 근데 매니저한테 확인을 받은 다음에도 매니저가 확인했으니까 허락했으니까 했다 이러고 하니까 얘가 진짜로 몰랐던 건가? 라는 생각이 폭증하기 시작했다 이거죠. 게다가 진짜로 몰랐던 것 같습니다. 매니저한테 물어보고 매니저가 허가했는데도 채팅창이 불타니까 그러면 믿을 수가 없다. 매니저의 판단을 믿을 수가 없어져가지고 각 방면에 내가 따로 물어보겠다. 그 다음에 나중에 바뀔 수도 있다. 이렇게 여지를 남겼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실제로 결론은 니코피를 안 쓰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본인도 나락 감지 센서가 성능이 좋아요. 100만 유튜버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거든. 매니저한테 확인받았으면 솔직히 확정 난 거잖아. 문제 없는 거잖아. 근데도 채팅창 반응 보면서 이거 내가 모르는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매니저가 그렇게 판단했지만은 매니저도 못 믿겠는데 하면서 빠른 판단으로 어느 정도 염상을 조기 진압을 가능하게끔 했다 이거죠. 알아도 할 것 같다고?
어쨌든 뭐 모두가 인정하는 결론은 매니저가 무능했다는 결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니코피가 나왔을 때 니코가 아 이거는 선배한테 혼날 것 같은데 이거는 안 되겠다 이러면서 자기가 그 채팅을 읽어가지고 받으면서 재치 있는 답변을 하면서 넘겼으면 이게 베스트야. 이렇게 하면 당연히 얘가 호로라이브 후배기 때문에 선배들에 대한 정보도 잘 알고 호로라이브 정보통이네 이래가지고 오히려 고평가 받고 호감이었었단 말이야. 그쵸? 근데 보니까 니코피를 선택한 것부터가 아마도 호로라이브에 대한 지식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라는 게 티가 많이 났죠. 물론 알면서 장난친 거일 수도 있고, 그쵸? 근데 매니저한테 물었을 때 매니저가 방송각을 좀 살려줬어야 됐습니다. 뭐 니코피 이야기 나와가지고 니코피를 해야겠다라고 했을 때 매니저가 안 된다고 바로 말해가지고 방송에 끼어들어가지고 이거 사쿠라 미코 씨가 사용하고 있는 거라서 안 됩니다 라고 말을 해가지고 자제를 시켜줬으면 그것도 나름 재미가 있었을 거야. 미코피들한테 혼날 거다. 미코한테 사쿠라 미코 씨한테 허락을 받으면 오케이인데 지금 이 상황에 확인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나중에 하거나 다른 걸로 합시다. 이런 식으로 말했으면 니코가 이걸 가지고 아 이거 미코 선배가 사용하는 거였어? 근데 숫자가 2랑 3이니까 다르지 않나? 미코 선배 지금 제 방송 보고 있어요? 어떻게 저 써도 돼요? <laughs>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서 장난을 쳤어도 나름 재미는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그래놓고 진짜로 사용했으면 문제겠지만은 사용을 안 하는 걸로 결정을 했으면 문제가 전혀 없었을 거거든. 그쵸? 근데 매니저가 이거 써도 되냐 물었을 때 바로 오케이 내는 거 보면 매니저가 생각이 짧았던 게 맞아요. 이런 염상이 터지지 말라고 지켜보라고 하는 게 매니저인데 매니저가 지가 재밌다고 판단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문제 될 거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멈췄어야 되는데 매니저가 무능해가지고 일어난 사건이다 이거죠. 니코 땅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결국에는 미코피 논란을 인정하고 이걸 쓰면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하니까 쓰지 않겠다라고 했고 결론이 났고 매니저는 무능하다. 요런 내용으로 사건이 정리가 됐다 이겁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